근로자의 퇴직금을 이제 거기다가 예치를 하고 여러분들은 그걸 일시불로 못 받아요. 연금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환율에 국민연금 태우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퇴직연금이 그렇게 안 되리라고 어떻게 장담을 할 수 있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때까지 연말정산에 관한 영상은 거의 안 찍었어요. 그리고 인건비에 대한 신고도 제가 유튜버 초창기에 할 때 좀 찍었는데 그 후로는 제가, 어, 영상 업로드를 거의 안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인건비 신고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이거를 셀프로 해가지고 완벽하게 하시는 분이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뭘 어디를 신고를 누락을 해도 해왔고 그런 게 제 눈에 많이 보이다 보니까 아, 이거는 차라리 인건비가 생기게 되면 맡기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인건비에 관한 영상을 잘 안 찍었어요. 괜히 찍었다가 이거 사람들한테 너도 할 수 있다 이런 희망만 주고 문제는 또 문제대로 생기는 뭐 그런 현상이 발생할까 봐 그랬는데, 자, 이번 시간에도 연말정산을 제가 뭐, 뭐가 되고 뭐가 안 되고 뭐 기계적으로 홈택스에 들어가서 에이, 어떻게 하니 이런 영상이 아니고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면 어, 너무 모른다라는 사람들이 많고 제가 이 세무대리인을 처음 시작한 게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지금 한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동일한 질문을 계속 받아요. 근데 동일한 질문인데 너무 어이가 없는 질문들이죠. 너무 모르고 있다라는 거지. 하여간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자면, 자, 연말정산이 저희가 하는 시기가 따로 있어요. 저희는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일반적인 대기업 기준보다는 늦어요, 세무대리인 쪽이. 그리고 그렇다고 이게 아주 늦어서 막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여-, 대기업은 워낙 사람이 많고 뭐 준비해야 될 것도 많으니까 좀 빨리 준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세무대리인을 끼고 있고 그리고 세무대리인의 스케줄에 맞춰서 연말정산이 진행이 돼요. 그리고 저희도 연말정산을 빨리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걸 지금 좀, 음, 보려고 하는데, 자, 네이버에 연말정산 시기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뭐 연말정산 언제 해요, 언제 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요즘 이렇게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제 그 이십 년 전에 제 그거 이거 세무일 시작할 때 그때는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막 그 언니들 눈치 보면서 뭐 이건 어떻게 해요, 저또 어떻게 해요, 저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그렇게 일을 배웠는데 요즘은 너무 잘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검색을 안 할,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세무대리인도 마찬가지예요. 시스템은 너무나 잘 돼 있는데 요즘에 알려고 그 세무대리인도 요즘에 아, 질이 왜 이렇게 떨어져 있는지, 아, 하여간 이거는 좀 나중에 제가 이거 설명을 하겠고, 하여간 네이버에 연말정산 시기라고 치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보면 주요 일정이 일월 십오일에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오픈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내 자료를 어떤 거 어떤 거 모아가지고 제공하는 서비스죠. 그게 일월 십오일이에요. 그리고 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은 일괄 제공 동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이게 정보 동의 뭐 이런 거 받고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월 이십일에서 이월 말이라고 돼 있는데 이때가 이제 연말정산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월, 거의 대부분 이월 급여 받을 때 연말정산한 그 내역을 가지고 급여에 반영을 해요. 대부분 이월에. 그렇게 하고 그 후에 삼월 십일까지 저희가 이제 지급조서 이제 신고를 하고 이렇게 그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세무대리인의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면 일월 십일까지 원천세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월 십오일에 아까 간소화 서비스가 오픈된다 그러는데 올해 기준으로 일월 십사일 날 부가세를 신고할 수 있는 자료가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부가세 신고 기간이 일월 이십오일, 이번에는 이십육일까지였어요. 그러면은 그 십 일에서 십오일 최대 이 주 안에 저희는 보통 삼, 사십 개, 많으면 백 개까지의 부가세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 기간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이 기간이 끝나고 나면, 부가세 신고가 이십육일 날 끝나고 나면 삼십일일까지 지급조서 신고가 또 있어요. 일월 달은 그 이십오 년도에 하반기 신고를 몰아서 해주는 달이거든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좀 큰 달이죠. 그래서 일월 삼십일일까지 해준 신고도 좀 많아요. 그것뿐이 아니라 이십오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는 또 직원이 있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급여 대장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월 십일까지는 뭘 해야 되냐면 면세 신고를 합니다. 사업장 현황 신고라고 하는데 실무에서 면세 신고라고 하고요. 이건 뭐냐면 면세업자들의 부가세 신고 같은 거예요. 그걸 이월 십일까지 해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연말정산이 들어가요. 근데 저는 면세업자가 적기 때문에 부가세 끝나고 바로 이제 연말정산을 이제 시작을 하고 이제 준비해라 라는 서류를 알려드리게 되죠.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세무사 사무실의 공통이고, 이거를 근로자들이 모르니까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뜨자마자 이제, 이제 안달이 난 거야. 이제 연말정산은 해야 되는데 나 빨리 돈 돌려받아야 되는데 이 생각으로. 그리고 남들 또 옆에서 다 하고 있으니까 나는 늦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으로 사장님한테 이제 쪼르죠. 우리는 연말정산 언제예요? 우리는 연말정산 언제예요? 그럼 사장님이 나한테 이 세무대리인한테 있죠. 이거 언제 하냐고. 아, 언제까지 해도 됩니다. 조금 기다려주세요. 이러면 계속 묻죠. 그게 반복이 되죠. 그러니까 이, 이런 게 좀 있으니까는 안에 이런 시스템도 좀 알아달라라는 거고, 그리고 그러면은 그 전에 십오일 날 간소화 서비스 열리면은 너네 그때 또 해도 되잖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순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아예 삼월 삼십일일까지 너거 부가세 신고도 하고 연말정산도 하고 면세 신고도 하고 지급조서 신고도 하고 그렇게 해놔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기간이 있으면 그 차례차례 하라는 거예요. 그 차례차례 저희는 진행하면서 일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부가세 최소한 부가세 신고를 끝내놓고 그 연말정산을 뭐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면세 신고를 하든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 보통 이월 초 돼야지 이제 연락이 가요. 사회생활 처음 하시는 분들, 특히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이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왜냐하면 대기업은 빠르거든. 그 사람도 많고 걔네들은 빨리빨리 이거를 해놔야지 이제 이월 달에 가서 그 시간을 맞춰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왜 이렇게 연말정산을 그렇게 묻는가 보면은 결국 한 가지거든요. 환급 받으려고. 자, 여러분들 대부분 중소기업 종사자들은 그리고 사회초년생들 한 오, 육 년 차까지는 세금 거의 안 낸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급여 받는 급여가 낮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중소기업 취업 감면이라고 해가지고 중소기업의 어떤 업종 요건과 나이 요건 이런 게 되면은 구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돼 버리면은 한 사, 오 년 세금을 안 내요. 자, 연말정산이 어떤 시스템을 가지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간단하게, 어, 연말정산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렵게 설명 안 하잖아요. 알기 쉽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여, 대, 급여 명세서죠. 어, 직원 입장에서는 내 급여 명세서를 보면, 어, 보통 왼쪽에는 내가 받을 금액, 기본급이나 상여나 그리고 기타 수당 등을 나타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그 금액에서 공제를 한다. 그러니까 차감을, 공제는 차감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디 어디에서 공제를 해준다. 이 말은 어디 어디에서 빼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항목 같은 경우에는 왼쪽 항목에서 임금 항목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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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목은 차감해서 지급을 할게, 차감해서 월급을 줄게 하는 내용이에요. 자, 임금 항목은 여러분들이 돈 받을 거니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고, 공제 항목을 보시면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이 있죠. 사 대 보험이라고 얘기하고 이거는 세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세금에 다 포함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세금이 아니고요. 이름 그대로 보험이에요. 물론 준조세예요. 준조세라고 말할 수 있고, 솔직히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떼가는 세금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 하지만 형식적으로는 이거는 보험이고요. 진짜 여러분들이 부담하는 세금은 소득세와 지방소득세입니다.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여 명세서 보면 소득세의 십 퍼센트가 지방소득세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확인해 보시면 되고, 요렇게 대부분 구성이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 지급계라고 백구십오만 원이 있고 여기 공제계 팔만 천오백팔십 원이 있고 실수령액이 나와 있습니다. 이 금액 급여일 날 이 금액을 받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소득세는 뭐냐 하면, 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에는 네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총 얼마 벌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세금을 계산할 때 얼마를 낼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를 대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소득세를 뗄게 이거거든요. 그리고 이 소득세 뗀 거를 대신 이제 회사가 납부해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달 버는 금액에서 일정 금액을 이제 소득세로 먼저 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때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얼마 벌지도 몰라요. 얼마 낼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조금씩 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도가 지나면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얼마 벌었는지 확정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 달 뒤인 이월에 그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근로자분들의 하나하나의 세금을 회사가 대신 계산해주는 근로소득자의 소득세 신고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낸 거랑 이렇게 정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 소득세 신고라고 하지 소득세 정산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은 이게 먼저 떼놓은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정산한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일 년을 일하면 이천삼백사십만 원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식대나 자가운전보조금 같은 경우는 비과세예요. 세금을 매기지 않겠다 하는 항목이거든요. 네가 비록 회사에서 이 금액을 받았지만 우리 세법은 이 금액에 대해서는 세금을 매기지 않을게 해요. 그래서 그 금액은 빼요. 그러면은 이십만 원에 열, 열두 달 치면 이백사십만 원이죠. 이천삼백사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을 빼면 이 사람은 일 년에 과세되는 소득이 이천백만 원이거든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에 와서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만큼 벌었더라 라는 게 확실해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계산을 다 해보니까 이천백만 원에 대한 세금이 만약에 이십만 원이 났는데 내가 미리 낸 세금 있잖아요. 급여 명세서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소득세를 다 더해보니 십만 원을 냈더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십만 원을 더 내야 되는 거고요. 내가 미리 낸 세금이 이십만 원이 있는데 이십육 년도에 연말정산을 해보니 세금이 십만 원밖에 안 나왔어. 그러면 아, 십만 원을 내가 더 먼저 납부한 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납부한 금액 십만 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처럼 지금 소득세가 뗀 게 없잖아요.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이분은 일 년을 벌어봤자 과세소득이 이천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럼 여기에 뭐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하면 세금이 안 나와요. 저희는 이 사람이 아, 연말정산에서 세금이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라는 거를 미리 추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나오겠다 싶은 사람들은 아예 여기 소득세를 떼지 않아요. 여기 급여 명세서에서도 보면은 소득세가 안 나와 있죠. 이런 경우에 보세요. 내가 그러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낸 원천징수된 소득세가 하나도 없잖아요. 미리 낸 세금이 영이란 말이에요. 영인데, 어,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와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소득세를 다 계산을 해보니 십만 원이 나왔어. 그럼 이 사람은 십만 원을 도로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 만약에 내 급여 명세서를 쭉 봤는데 소득세 낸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는 나올 수 있는 케이스가 딱 두 가지예요. 어떤 세금도 내지 않거나 세금을 내거나. 그러니까 환급은 남들처럼 환급은 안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세무대리인이 연말정산 자료를 달라고 하지 않아요. 왜 그럼 나는 연말정산 자료를 달라고 하지 않냐? 니들이 이 일 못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과세소득이 너무 적다 보면 아무것도 안 넣어도 세금이 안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한테는 굳이 번거롭게 그 자료를 넣어서 뭐 하게요? 안 넣어도 세금이 안 나온다니까요. 그리고 오히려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넣는 게 불리해요. 공제받는 게 불리해요. 될 수 있으면 이 항목을 넣지 않고 최대한 세금을 안 나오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하고 뭐 요런 항목이 몇 개 있는데 여기서 공제를 받으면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이나 내가 나이 들어서 이 낸 거를 다시 받는다라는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연말정산에서 그 금액을 공제했다라면 그 금액을 퇴직연금이든 국민연금이든 받을 때 다시 그때 그 여기서 공제된 만큼 세금을 그때 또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에 만약에 세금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 금액은 될 수 있으면 늦게 걔 맨 뒤로 맨 뒤에 그게 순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세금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 금액은 빼야 되는 거예요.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뭐냐면 내가 낸 세금도 없는데 연말정산 꾸역꾸역 많이 넣으면은 어, 나라에서 세금 더 돌려주는 줄 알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연말정산이란 거는 내가 먼저 낸 세금 안에서 돌려주는 거지. 내가 낸 세금도 없는데 뭐 내가 신용카드 버는 것보다 더 썼고 뭐 넣고 넣고 했는데 더 돌려주는 건 없어요. 급여 명세서 안에 소득세 낸 것만큼 그 안에서 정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금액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은 뭐 공제 항목이 아무리 많다 한들 돌려받을 게 없는 거예요. 그 돌려받을 거 많다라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 하면 급여가 한 월 한 오륙백 넘어가면 정말 세금이 많아지거든요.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세금이 많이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소득세를 엄청 떼거든요. 상여가 이천만 원 나오면 천만 원을 세금으로 떼요. 그렇게 된 경우에 이제 연말정산을 하면 환급이 될 확률이 높고 환급 금액이 크죠. 왜냐하면 대비해서 많이 떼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또 얘기하면 그러면 나는 많이 떼고 나중에 많이 받을 때 이러면은 바보죠. 차라리 원천징수 될 금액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라도 주잖아요. 근데 국가는 먼저 세금 떼가지고 만약에 그 금액을 돌려받는다 그래도 이자는 안 붙죠. 연말정산 이렇게 조급하게 서두르는 게 나도 얼마만큼 환급 받겠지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인 것 같은데, 그 중소기업 취업자라든지 아니면 급여가 낮으신 분, 그리고 아니면 공제사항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소득세를 떼지 않고요, 저희가. 그 다음에 소득세를 뗐다 그래도 조금 떼기 때문에 그 금액이 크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소득세를 떼가지고 만약에 환급이 나와서 환급을 받는다라는 저, 절차는 여러분들 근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쉽겠지. 그러니까 그 급여대장에 딱 반영이 되니까. 근데 그 후에 사업자가, 그러니까 세무대리인이 해야 될 그런 일들은 엄청 늘어나거든요. 특히 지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서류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아휴, 팩스나 이메일로 서면으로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퇴직연금 이제 국민연금처럼 된다는 거 아세요? 나 진짜 궁금한 게 연말정산 막 서두르고 막 조바심 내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작년에 법률을 입법한 거를 봤을 때 중소기업은 이천삼십 년까지거든요. 중소기업, 진짜 작은 기업을 말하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대기업은 이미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중견이나 중간에 낀 기업이 되겠죠. 이분들은 이제 퇴직연금 관리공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국가가 이걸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사업자 입장에서는 뭐 일 년이든 삼 개월이든 뭐 월별이든 근로자의 퇴직금을 이제 거기다가 예치를 하고, 여러분들은 그걸 일시불로 못 받아요. 연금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환율에 국민연금 태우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퇴직연금이 그렇게 안 되리라고 어떻게 장담을 할 수 있나요? 그 근로자분들 지금 이거 연말정산 이 작은 금액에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큰 거를 못 보고 있는데, 지금 물어보면 대부분 이거 퇴직연금 이렇게 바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헉, 진짜예요? 이렇게 묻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아직 모르는 사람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진짜 큰 거를 놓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연말정산이 문제가 아니라.